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헌법재판소의 이 헌법재판관이 3명이 지금 고리가 되어 있는데 이 자리를 놓고 자, 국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빨리 추천해서 대통령 권한대행 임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밝힌 반면, 그러나 국민의힘 쪽에서는 대통령 권한대행은 임명 권한이 없다. 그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지금 김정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은 자, 현재 헌법재판관 6인 체제가 심리가 가능하다는 가처분 결정이 모든 사건에 적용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모든 사건, 지금 대통령의 탄핵 심리를 포함해서 모든 사건에 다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6인 체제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6인 체제로 변론, 심리 다 해당된다. 따라서 지금 앞으로 대통령의 탄핵 관련된 심리도 6인 체제가 가능하다는 건데, 민주당은 이 6인 체제로 하면 자기들에게 절대적으로 불리하니까 그래서 지금 국회 몫으로 저 사람을 집어넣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와